유선희 리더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유선희 리더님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음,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?
안녕하세요. 어, 네, 잘 지내고 있어요.
어, 어. <laughs>
아이들이 이제 조금 이제 개학도 온라인 개학으로 하고 해가지고 집에서 요리할 일이 엄마들이 훨씬 많아지잖아요.
음,
그렇게 해서 집에서 이제 맨날 똑같은 요리만 하다가 너무 지겨우니까 이렇게 이런 요리도 한 번씩 해주니까 정말 야채 잘 안 먹는 온 가족들이 야채를 풍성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.
맞아요. 어. 어, 그, 근데 이렇게 많은 재료를 하려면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괜찮을까요?
어, 저희 그래서 제가 이 웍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리가 되게 단시간에 돼요.
음.
보통 이거를 따로따로 다 익히려면 진짜 오래 걸리잖아요.
음.
근데 너무 단시간에 요리가 되고 영양가 손실 없는 이런 요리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 웍에 정말로 한 방에, 한 방에 이거를 모두 다 익혀서 싹 샐러드 한 종류를 만들어낼 거예요.
아. 아. 웍에 한 방에 때려 넣어 샐러드. 아, 진짜 너무 기대되네.
그렇죠. 한방 샐러드네, 한방 샐러드.
<laughs> 한방 샐러드. 어, 그럼 만들어 주시겠어요?
<laughs> 네.
어.
어, 네네. 오늘 재료는 저희가 원래 막 파이토 컬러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. 진짜로 이렇게 골고루 다 있어요.
와, 어, 정말.
빨강, 노랑, 초록 다 있죠. 하얀색부터 해가지고 이런 거를 다 먹을 건데, 어, 재-, 재료는 조금 이렇게 잘게 이제 쓸어가지고 준비만 세팅을 해놓으시고, 원리는 웍에다 넣을 때 조금 단단하고 오래 익는 거를 아래다가 먼저 넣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
음. 아,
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야채 종류나 금방 익는 거를 넣으면 되거든요. 제가 넣는 것부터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.
저희 웍이 이렇게 깊숙하게 생겨서 음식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지금 이게 다 들어갈까 하는데 이것보다 더 많은 양도 들어갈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단단한 이제 닭 가슴살, 닭 가슴살이나 닭 안심을 밑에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스프링 물에다가 깨끗이 씻기만 했어요.
어, 맛있겠어요. 어,
씻은 닭가슴살. 보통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하시냐면 타요.
탈 것 같아요.
맞아. 탈까봐 걱정을 하시는데 저희 냄비가 통칠중이잖아요.
네. 음,
통칠중은 열 전도가 워낙 잘 되기 때문에 절대 타지 않고요.
아,
그 다음에 어, 이 재료들끼리 냄새가 다 섞일 것 같은데 하지만 드셔보시면 깜짝 놀래요. 서로 음식의 고유한 냄새들이 안 섞여요. 그리고 이제 좀 단단한 네, 감자랑 고구마를 아래다 넣으시는 거예요.
음. 좀 보여드릴, 도와드릴까요? 어, 어. 감자, 고구마.
네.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단호박도 약간 더 익혀야 되잖아요. 그래서 단호박도 아래쪽에. 음. 음. 그럼 이제 벌써 조금 단단한 종류는 다 들어갔어요.
음, 그러네요.
어, 그냥 밑에다 이렇게 까시면 돼요. 어, 어렵지 않고 그냥 밑에다가
음,
살을 엄청나게 많이 빼고 계세요.
아, 진짜 우리 한 톤 빼는 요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어, 거기에 단백질.
어, 단백질.
꼭 다이어트 할 때 꼭 먹는 이 달걀도 저, 저희는 달걀 겉에가 많이 더러우니까 꼭 과일 야채 세정제로 깨끗하게 저희 있는 모든 야채는 다 과일 야채 세정제로 씻었어요.
음, 음. 아, 음.
특히 브로콜리. 어, 브로콜리까지 이렇게 써 넣고 그 다음에 위에 방울토마토, 토마토까지.
와, 정말 풍성하게 들어가는데 이게 다 들어가네요.
어, 다 들어가죠. 색깔도 너무 예쁘고 어, 이따 세팅하면은 더 예뻐요.
어, 그러니까요. 아, 지금 색깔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.
어, 이렇게 정말로 네, 이렇게 익혀서 먹는데 우선은 얘를 닦고서 뚜껑을 닫고서 저희 인덕션이 시간 조절이 되잖아요.
어, 근데 이렇게 익혀서 그냥 먹나요? 네. 음,
이렇게 해서 육 번에 불을 맞추고서 거기에서 이십 분을 익혀요. 이십 분을 익히고 나면은 야채 종류는 다 익거든요.
음,
그럼 야채 종류만 먼저 꺼내고 아까 밑에 넣었던 좀 단단한 거 있죠.
음, 음, 음.
고구마랑 단호박이랑 요렇게 단호박 같은 거는 닭가슴살은 이십 분만 더 익히면은 다 돼요.
아,
해서 저희가 이거를 세팅을 하면은 손님 초대 요리도 너무 좋거든요. 이렇게 해서 예쁘게 세팅하는 것까지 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시는 게 가장 좋고 거기에 뭐 올리브유나 발사믹 식초 정도를 섞어서 뿌려 먹어도 맛있지만 저희에서 원래 레시피는 요렇게 있어요.
오늘은 또 다이어트. 음, 음,
근데 이게 뭐냐면은 올리브 오일하고 씨겨자가 들어가요. 그냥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거든요.
어,
씨겨자랑 양파를 다져 놓고 거기에 이제 설탕하고 저희에서 나오는 레몬가루가 있어요.
음,
파이토 레몬. 그거를 꼭 넣으셔야 돼요.
음.
그래야지 이거의 상콤한, 상콤, 새콤.
아, 어, 침이 나오네요.
어, 말하면서도 막 침이 나와요. <laughs> 맛을 아니까 그렇게 섞어서 위에다가 싹 뿌려가지고 요렇게 있는 거를 뿌려서 드시면은 정말 한 끼 대용으로도 너무 건강한 식사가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아, 근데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.
네.
혹시 예전에 요리 이렇게 잘하셨나요?
요리를요, 정말 진짜 못했어요.
어,
<laughs> 어, 요리를 원래 못하는데 저는 이제 퀸냄비를 쓴 이유가 요리가 간단하고 빨리 되기 때문에 워낙 엄마들은 아이들을 키우면서 같이 쓰려면 시간적인 것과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.
어, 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이렇게 올려놓고 아이들을 데리고 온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썼는데 아이들이 항상 배고파했는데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갔다 와서 바로 먹일 수 있는 그런 너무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어, 아, 와, 정말 일석삼조의 요리가 아닐까 싶어요. 진짜 너무 맛있게 저희가 차려드렸고요. 이따가 풍성하게 빵하고 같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어, 세트네요.
음, 네. 어, 네.
저희 이따가 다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